최근 어려운 경제 상황이 계속되면서 복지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 종로구에선 수요자 중심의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서 복지재단 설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주협 기자입니다.
매년 인구가 빠르게 줄고 있는 종로구. 이천십구 년에는 십육만 삼천 명이었는데 지난달 기준으로 집계된 인구는 십삼만 구천 명으로 지난 오 년 동안 이만 오천 명이 종로를 빠져나갔습니다. 반대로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와 기초생활수급자는 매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일 점 일이 퍼센트씩 늘고 있고 기초생활수급자도 매년 꾸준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종로구가 복지재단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 법에서 안 조금 좀 아직은 안 된다는 분들까지 저희가 좀 복지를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좀 해보고자 해서 이제 취임 후에 저희가 이제 복지재단을 생각을 하게 됐고요.
종로구의 구상에 따르면 종로복지재단은 지역 복지거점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현재 각각 운영되고 있는 푸드뱅크와 마켓센터, 자원봉사센터를 재단 아래로 두고 연계 활성화를 통해 복지 혜택을 더 강화한다는 구상입니다. 또 구청에서 지원받은 출연금과 지역사회로부터 받은 모금액을 공정하게 기관별로 분배하는 역할과 함께 각 기관에 소속된 직원들의 역량 강화나 시설 개선을 지원해 질적 복지 향상도 유도할 예정입니다.
유연하고 신속한 위기가구 지원을 강화하고 소규모 시설에 대한 운영 컨설팅, 시설 기능 보강 지원, 종사자 교육 지원 등 시설 및 종사자 지원 강화를 통해서 복지 전문성의 향상과 복지 서비스 질을 높이고
재단 설립에는 출연금 이십억 원이 들어가고 이후 매년 사십구억 원 정도 운영 예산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종로구 서울시 자치구조인 재정 자립도는 사인 복지 서비스의 효율적인 통합 연계 시스템 자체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서울연구원의 타당성 검토 결과 종로복지재단이 설립되면 이후 오 년 동안 백삼십이억 원의 생산 유발과 칠십칠억 원의 부가가치, 또 일자리 삼백사십사 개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은 종합기본기초소득 연구원수는 영 점 오팔사로 타당성이 검토 항목은 일부 강화된 행정을 조사 결과는 서면 자료를 참고하여 십이월 이십일일 준비됐는데요.
종로구는 서울시의 출자 출연기관 심의를 차례로 거친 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쯤 재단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종로 투기 작정 등은 추가 재원 예산 확보가 필요하겠으나 사 차 지구 조사재단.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